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까지인데 제가 십일 절에서 십사 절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이 성읍으로 돌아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아, 우리가 계속해서 어, 이제 사무엘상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사무엘상 구 장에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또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무엘, 이 사울이 에, 그 아버지가 아, 나귀를, 암나귀를 잃어버렸다는 에, 이제 소식을 듣고 또 아버지의 말씀 앞에 순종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의 종들과 함께 에, 그 잃어버린 에, 에, 나귀를 찾으러 지금 에브라임 산지부터 또 베냐민 자기의 이 족속이 있는 그 땅까지 해서 그냥 어, 삼 일간의 그 길을 헤매면서 그냥 막 찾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찾지 못했지요. 근데 그 산지 지역이 에, 이 도적떼도 철, 출몰할 뿐만 아니라 맹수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봐서 어려운 에, 그러한 이제 생명의 위협함을 느낄 수 있는 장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갑자기 아, 이거 삼 일간 우리가 이렇게 찾긴 찾지만 부모님이 걱정하시겠다. 그러면서 돌아가자 할 때 그 종들이 하는 말이 그러잖아요. 이 근처에 선지자 한 분이 계신데 그분한테 가서 혹시 여쭤보면 우리 지금 이 어려운 상황들, 이 곤란한 상황들 그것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할 때 사울이 그의 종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잖아요. 어, 신앙의 권면이라면 듣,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길을 이제 에, 가서 근처에 있다고 하는 이제 선견자 찾으러 내려가는 길에 소녀들을 만나잖아요. 만나서 혹시 그들에게 묻는 거, 이곳에 우리가 찾, 찾고 있는 만나기를 원하는 그 선지자가 있습니까? 그럴 때 또 때마침 어 그분이 지금 여기에 이런 일로 와서 오셨습니다. 빨리 지금 가시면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지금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그 내용이잖아요. 그러므로 십삼 절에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서 그, 그를 만나리다. 어, 그러니까 십일 절에 소녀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묻고, 그러니까 때마침 또 이렇게, 어, 그 사람들을 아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 우연 같아요. 어, 어쩌다 우연히 만나서. 근데 성경은 곳곳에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에게 설명해 줘요. 그러니까 그 이 아브라함의 종도 이삭의 이 아브라함의 주인의 명령을 받아서 그 아들 이삭의 며느리를 찾으러 가는데, 예? 거기서 때마침 이렇게 또 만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그 이 야곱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곳곳에 하나님께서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사, 모든 인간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 거기 섭리하심이 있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이 사울이 이 자기 베냐민 땅, 이, 이 나귀를 찾으러 베냐민 땅과 지금 에브라임 산지까지 다 찾다가 지금 사무엘이 머물고 있는 지금 라마 지역까지 오게 되는 그러한 일 속에는 하나님이 사울과 사울의 그 걸음걸음 속에 하나님이 그의 생각과 발걸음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게 있는 거죠. 아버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순종하게 하고 또, 어, 이 종의 얘기랄지라도 신앙적인 권면이라면 그가, 어, 종일지라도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걸음걸음 어떻게 보면 사울이 뭐 결정하고 뭐 그렇게 해서 진행해 온 것 같지만 그 모든 것 속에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사무엘을 만나게 하시고 이 걸음이 이 만남이 또한 이 사울이 왕이 돼서 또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걸음걸음 여러분 그냥 하루, 아, 오늘도 하루 또 시작했고 또 하루 그냥 끝났나 보다 이렇게 하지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발걸음 그 이 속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근데 일이 진행될 때는 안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되돌아보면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그게 믿음의 삶이거든요. 지금은 안 보이지만 그러나 모든 것을 창조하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또 우리 나를 또 만드시고 나를 만, 또 만드시되 그냥 만드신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에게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 계획을 가지고 계신 걸로 그냥 끝나신 것도 아니라 그 계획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지도록 오늘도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지금 사울의 그 발걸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계획을 세울지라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기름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이 제비를 뽑으나 이를 작정하기는 여호와께서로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대하고 살펴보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때로는 아유 뭐 재수가 좋아서 운이 좋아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뭐예요? 아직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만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십오 절 보시면, 어, 이제 이 십사 절, 십사 절 말씀 보시면 거기 그렇잖아요. 그들이 성읍에 올라가서 그리로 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마침이에요. 그러니까 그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죠. 그러니까 그 지난번에 우리가 룻기서를 나눌 때도 그랬잖아요. 마침. 예. 우연히 그 밭을 들렀는데 마침, 예, 거기서 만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삶에, 예, 우리가 아, 이 성경을 볼 때 그냥 아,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이 정도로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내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인도하심이 있다. 이것을 여러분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면서 근데 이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사울을 사무엘과 사울이 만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사무엘에게 알려주셨죠. 십오 절 말씀 보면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 산 사람을 내게로 보내리니. 말씀을 분명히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은 그냥 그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어, 잃어버린 나귀 찾아드려야 되겠다. 그게 굉장히 그, 그 이걸로 인해 어머, 아버지의 마음이 상심하고 힘드시는데 이걸 우리가 그냥 할 수 없, 내가 그냥 볼 수 없다. 그래서 그 길을 가고 또 찾지 못했지만 또 종의 말에 듣고 발걸음을 옮길 것 뿐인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를 내가 지도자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을 것이다. 근데 그 이유가 십육 절 후반부에 나오죠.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할 것인데 왜냐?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보았노라.
여러분, 이걸 보세요. 지금 상, 지난, 이렇게 나눌, 지난주에 말씀 나눌 때 거기에 장로들이 모여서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에게 다른 나라처럼 어, 왕을 세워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잖아요. 어, 그런데 여기 어떻게 해요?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다. 그들이 여전히 고난 속에 있고 어려움 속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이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정치가 뭐, 뭐 이렇게 하고 뭐 저 사람들이 저렇게 하고 뭐, 하, 뭐 어? 한국을 보면 뭐 더 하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그냥 낭망하고 낙심하고 아유 뭐 지금 저들 모습이 저렇고 꼴이 저렇고 할 때 어떻게 해요? 포기하는, 그냥 낭망하고 주저앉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놓고 여러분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이 시대 이렇게 놔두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이 상황 속에 이렇게 놔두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이 시대를 구해 주십시오. 이 나라를 하나님 붙잡아 주십시오. 간구할 때 하나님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신다는 거예요. 지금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돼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그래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붙은 사람을 지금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들의 리더십이나 또 그들의 강한 요구에 의하면 괘씸해서 그냥 무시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여전히 그 백성들이 알지 못해서 헤매이니까 또 기도하는 자의 소리를 하나님께서 외면하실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소리를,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이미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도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그 애굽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그들의 상황들을 보고 들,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고 그래서 어, 한 사람 모세를 준비하셔서 그 일들을 진행하시잖아요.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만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십 절에 보시면 어, 그 만남 속에서 이제 사울, 사흘 전에 잃어버린 내 암나귀를 찾았다. 이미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 문제는 해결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걸음걸음 속에 그들이 지금 고민하고 생각하는 것은 이, 이 암나귀 잃어버린 거잖아요. 그런데 그 걸음 속에서 하나님 그 상황에 그 사명의 길로 가게 만드시려고 그들이 고민하고 있는 것은 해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맡겨준 사명의 자리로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그 사명을 감당하시고 그 직분을 감당하시고 내가 성도로서 그리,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에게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사모하는 자가 누구예요? 지금 이 나라를 온전히 다스려주고 인도해줄 어, 그들을 그걸 구하잖아요. 근데 바로 그가 너다. 그럴 때 이십일 절에 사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베냐민 지파에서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 사람 아닙니까? 사실 베냐민 지파가 그 시대에 가장 약했어요. 물론 처음에는 약, 작게 시작됐지만 강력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사사기 끝에 이스라엘 다른 지파와 전쟁을 하면서 베냐민 지파에 굉장히 연약해졌잖아요. 그리고 또 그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서도 지금 이 사울의 집안이 약한 집안이죠. 그런 가운데 이제 근데 어찌해서 내가 그러한 사명을 내가 감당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이제 여기서 사울은 겉모습으로 봐서는 대단한 사람처럼 보였어요. 사람들이 뭐, 뭐 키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 뭐 실력도 그렇고 그의 집안도 그렇고 사실은 이가 말한 것처럼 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앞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의 사람이 아닙니다. 고백, 겸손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은 이 하나하나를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선지자의 말에는 순종할 것이라고 아시는 것이죠. 또한 신앙의 권면이라면 종의 소리에도 귀를 기울인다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것을 알고 계시죠. 또한 자기를 겸손하게 낮추는 그 사람을 보고 계신 것이죠. 어, 그러니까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를 한 사람을 찾으시는데 다른 사람이 이 사, 사울이 그때는 가장 적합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을 지금 세우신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아는 것이 겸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 수 없음을 늘 기억하고 늘 오늘도 여러분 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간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 내가 이 사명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가 오늘도 온전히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시고 내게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 모든 환경과 여건은 어렵지만 이 가운데서 또 하나님께서 맡긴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늘 주님을 사모하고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끝을 맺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오늘도 주관하고 계십니다. 걸음걸음 내가 그 길을 하는 것 같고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같지만 내 생각과 모든 걸음걸음 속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것을 기억하시고 늘 주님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인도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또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걸음걸음 속에 우리를 홀로 놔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며 흔들리지 않도록 또한 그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